안녕하세요 여러분, 백화점에서 근무하는 유매니저입니다. 네. <laughs> 오늘은 좀 가격이 있는 브랜드를 제가 한번 가보려고 해요. 모조에스핀 아세요 여러분? 모조에스핀을 구경을 한번 갈 건데요. 좀 여성스러우면서 또 좀 섹시한, 좀 커리어 우먼들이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의 정장 브랜드를 좀 보러 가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출발을 할 건데 가격은 지금까지 저희가 같이 봤던 그런 상품들 중에는 가격은 조금 있는 편이긴 한데 정말 예쁜 또 고급스러운 또 섹시한 여성스러운 옷을 보여드리러 가볼게요. <laughs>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과 댓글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모조에스핀을 왔어요. 모조에스핀 옷을 일단 밖에서 한번 볼게요. 지금 보시면 굉장히 여성스럽죠? 모조에스핀 자체는 섹시함에 과도하게 부풀려진 섹시함이 아닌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그런 패션 감각을 가진, 일과 삶의 균형을 갖고 있는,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아름다움과 또 attitude에서부터 나오는 아름다움을 갖고 있는 여성, 그런 분들을 위한 그런 스타일이었어요. 일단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laughs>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지금 모조에스핀에서 좀 예쁘고 또 세련되고 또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섹시한 그런 스타일의 원피스 좀 추천해 주시겠어요? 추천해 주세요. 지금 요거 예쁘다 그러셨죠 아까?
네. 옷 스타일도 지금 이건 원피스는 아니고 투피스인데요.
아, 네.
따로따로 연출도 가능하고
네.
블라우스에 스커트 블랙이나 바지 같은 거에 연출하셔도 되게 섹시하고 예쁜 스타일이에요. 네.
보기에도 굉장히 예쁜 것 같고요. 요거는 또 어떤가요? 요 스타일은?
이 블라우스가 요즘에 굉장히 핫하고 지금 예쁜 스타일인데요.
네.
여기다가도 이제 스커트를 연출했지만 여기다가 바지나 정장 안에다가 따로 연출하셔도 더 실용적으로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이에요.
이게 지금 완전히 이렇게 비치는 시스루네요.
네. 네.
오, 뭔가 되게 고혹적인 섹시미? <laughs> 근데 뭔가 일하는 좀 커리어 우먼 느낌도 주는 되게 세련된 옷인 것 같아요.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요즘에 이런 골드 펄?
아, 요것도 마찬가지로 시스루네요.
네.
골드 펄이 들어가 있는 이런 블라우스에 스커트도 기본은 아닌 것 같아요.
네.
뭔가 세련된 프릴, 아, 옆트임이 이런 프릴이 있군요.
옆트임이 있어가지고 예, 예. 착용하시면 더 섹시한 느낌이에요.
<gasps> 아, 아니 그냥 봐도 얼핏 봐도 그냥 섹시한 것 같아요. 아, 뒤에도 뭔가 포인트가 있네요.
이 리본이 달린 앞으로 연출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올해 가을, 겨울에 이제 골드 퍼가 유행인데 이제 지금 저희가 이번에 가을엔 또 유난히도 많이 들어가 있어요.
아, 네. 아, 그렇군요. 저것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또 뭐가 있을까요?
이것도 되게 블링 블링한데요? 네네네네네. 예뻐요.
이런 식으로 플레어 스커트나 바지 같은 거.
아, 플레어 스커트 이렇게 코디를 하셔도 되게 예쁘네요, 진짜. 요것도 인기 상품인 거예요?
네.
아, 그렇군요. 그 다음은 또 뭐가 있어요?
그다음에는 이제 요즘에 이제 앞으로 착용하실 이렇게.
아, 트위드 소재에 굉장히, 근데 제가 트위드를 많이 봤었는데 모조에스핀은 진짜 확실히 뭔가 되게 고급스럽네요. 여러분, 이게 지금 색상이 약간 골드펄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지금 화면에 잘 잡히지가 않는 게 좀 아쉬운데 굉장히 예뻐요. 이거 단추 보세요. 단추 보이시죠? 이렇게 좀 고급스럽고 디테일 자체가 되게 세련된 그런 투피스. 아, 저것도 인기예요, 요번에? 아, 또 뭐가 있나요?
그리고 이런 니트 원피스?
니트 원피스요? 니트는 사실 좀 날씬해야 입을 수 있는 옷 아닌가요? 아, 요거 뭔가 예쁘네요.
그렇긴 한데 요거는 네.
아, 예쁘다, 요것도.
몸에 너무 붙지 않고, 네.
네.
이거 착용했을 때에도 몸매가 많이 드러나는 스타일은 아닌데 체크 요 느낌도 되게 세련되고 예뻐요.
아, 되게 깔끔한 것 같아요. 지금 요것도 그러네요. 근데 그 매니저님 지금 입고 계시는 그거는 뭔가요? 요것도 왠지 뭔가 예쁜데요?
이거는 지금 요런 스타일 지금.
아, 요것도 되게 깔끔해서 사무실에서 입으셔도 좋고 평상시에 데일리로 입으실 수도 있고 되게 좀 예쁘네요.
네. 라인도
요 스타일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장점은 좀 편안하게. 이거는 뭐 라인 들어간 원피스 같은 경우는 불편할 수가 있는데 이건 이제 밑에가 주름이 들어가 있고 또 편안하고 벨트 라인이 없기 때문에 연출하기도 이제 좋고.
편안하게. 네. 아, 이거 많이 팔리겠는데요?
예. 요거는 네, 되게 좋아요.
<laughs> 또 뭐가 있을까요?
또 가을풍이 나는 이런 스타일. 원피스 시폰 원피스인데 네네네.
시폰이에요, 이게?
정장 라인으로 나온 거예요.
이 원피스는 아니고 투피스인가요?
원피스예요.
원피스인데, 아, 시폰 원피스.
네네네.
와, 이거 뭔가 되게 좀 고급스럽고 조금, 뭔가 다르네요, 진짜.
고급스럽고 이렇게
세련되고.
가을에 좀 느낌이 나는, 네.
가을 느낌이 많이 나는, 아, 확실히 예쁜데요, 이것도?
골드 원피스가 있는데요.
골드 원피스야?
요새는 이제 골드가 많이 나와가지고
아, 이거 완전, 와, 대박이다, 이거. 오, 완전, 완전 고급스러운 원피스네요. 헉, 이런 걸 좀 입고 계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거는 <laughs>
네. <laughs> 완전 예쁘다, 이거는. 와, 주목받을 수 있는.
골드 원피스인데요.
네. 이거 되게, 이건 진짜 다시 봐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럭셔리한 스타일.
럭셔리, 그 말이 딱인 것 같아요. 럭셔리하고, feminine한 감성이 가득가득 있는, 그 약간 기계주름 같은 게 들어가 있는 거죠?
런웨이 같은 데 갔을 때 이렇게. 네, 시스루로
아, 완전 예쁘다. 팔 소매 부분 다 시스루의 고급스러움을 그대로, 그대로 간직한 원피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때마다 이제 이런 밑에 선 여기 주름 라인이 상당히 예쁘죠.
아, 진짜 예쁜데요? 이거 진짜 완전 예쁘다.
아, 모조에스핀 진짜 고급스럽고 여성스럽고 세련되고 더 이상 할 말이 없네요. 너무 예쁜데요? 또 건네주실 거 있으세요?
여기 깔끔한 이 정장 원피스, 여기 섹시한 이런 라인, 소매 라인이나 여기 스타일.
아, 치마가 옆 트임이 이렇게 돼 있는 게 뭔가 되게 세련돼 보이네요. 이것도 원피스예요?
네.
아, 브이넥 라인에, 어머, 소매 처리 보세요. 소매가 약간 사선 처리가 돼 있어서 뭔가 입었을 때 더 세련돼 보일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원피스예요. 치마도 앞트임이 돼 있고 되게 예쁘네요, 진짜. 모조가 예쁘네요. 들어와서 보니까 더 예쁘네요. 지금 옷은 일단은 굉장히 굉장히 화사해요. 지금 보셨을 때 골드 펄이 그대로 느껴지고 입었을 때 보면은 지금 여기 시스루 그대로 느껴지시나요? 되게 야한 듯 섹시한 듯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의 블라우스고요. 스커트 같은 경우에도 지금 비즈를 이렇게 지금 사선으로 달아놨잖아요. 뭔가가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입었을 때 확실히 좀 세련되고 여성스럽고 또 이렇게 지금 트임이 이렇게 포인트로 이렇게 프릴하고 돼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쁜 스타일의 투피스예요. 블라우스는 그냥 청바지, 스키니 바지에 딱 입으셔도 굉장히 예쁠 것 같은 스타일이에요. 아, 진짜 예쁘다. 그죠? <laughs> 뒤에도 보시고 스커트 라인 보시고 진짜 마음에 드는데요? 참고로 이거 가격이 어떻게 돼요?
스커트가 45만 9천 원.
스커트는 45만 9천원, 블라우스 39만 9천원.
블라우스 39만 9천 원.
확실히 고급스럽죠? <laughs> 네, 이번에도 투피스거든요. 투피스인데 위에는 펄사의 지금 니트예요. 그래서 굉장히 편안한 스타일, 그런 느낌의 니트를 입었고요. 그 다음에 밑에는 지금 허리 부분에서 이렇게 주름을 잡아줘서 앞에 이렇게 핀턱 주름을 잡아줘서 이렇게 좀 꽃송이처럼 스커트가 이렇게 좀 펼쳐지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멀리서 한번 보세요. 좀 뭔가 귀여운 느낌도 있고 여성스러운 느낌도 있고 요렇게만 입어도 어떻게 보면 좀 약간 원피스 느낌도 나지 않아요, 여러분? 원피스 느낌도 있는 지금 니트에다가 스커트를 코디해 준 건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것도. 그쵸? 역시 골드하고 블랙에 좋아하는 그냥 고급스러움인 것 같아요. 고급스러움. 지금 니트에도 이렇게 카라를 레이스로 이렇게 주어서 가까이 보이시죠? 니트인데도 왠지 블라우스 느낌이 굉장히 많이 나는 그런 스타일의 니트 티셔츠입니다. 이건 얼마죠? 스커트는 얼마예요?
스커트
스커트 45만 9천원이고요. 좀 전에 입었던 좀 섹시한 느낌은 아니고 굉장히 고급스럽고 되게 여성스러운 느낌의 그런 스커트예요. 니트는 얼마예요? 니트는 59만 9천원. 레이스하고 펄사하고. 근데 진짜 너무 예뻐요. 여러분 진짜 예쁜데요? <laughs> 다시 한번 멀리서 보여드리고요. 약간 하이 웨이스트로 올라간, 네, 역시 이쁜 옷이었어요. 요번에 입은 옷은 지금 굉장히 편안한 니트 원피스거든요. 블랙으로 이렇게 라인으로 포인트를 준 체크 원피스예요. 근데 지금 단추로 이렇게 좀 앞쪽에 포인트를 주고 약간 샤넬 느낌도 나는 그런 스타일의 니트 원피스예요. H라인이고 어디 하나 몸을 조금 조이는 데가 없어요. 굉장히 편안한 스타일의 H라인 니트 원피스예요. 이거는 그냥 뭐 출근하실 때도 좋을 것 같고 어떤 자리에든지 좀 고급스럽고 여성스러운 느낌으로 또 편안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는 원피스인 것 같아요. 매니저님, 이거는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59만 9천원? 79만 8천원이네요. 네, 79만 8천원의 니트 원피스입니다. 모조에스핀은 그간 보여드렸던 옷보다는 약간 확실히 가격대가 좀 있는 옷이네요. <laughs> 근데 확실히 예쁘긴 하죠? 어떠세요? 이런데 라인 하나, 디테일 하나하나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의 그런 원피스예요. 예쁩니다. <laughs> 길이감도 딱 좋고요. 이거는 진짜 딱 모조에스핀 옷 같아요. 그쵸 여러분? 그냥 기본적인 딱 몸에 슬림한 H라인의 정장 원피스에 어떻게 좀 더할 나위 없이 표현할 수 없는 깔끔한 느낌의 딱 세련된 느낌의 H라인 원피스예요. 근데 모조가 이렇게 오늘 보니까 전체적으로 약간 샤넬 느낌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블랙에다가 이런 식으로 된 게 뭔가 샤넬 느낌을 주죠. 확실히 예쁘네요. 진짜 이것도 H라인으로 잡아주긴 하는데 몸 어디 하나 붙는 데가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편안한 느낌의 H라인 원피스. 앞트임이 이렇게 있어서 세련된 느낌도 되게 많은 그런 원피스예요. 7부 소매에 여기도 지금 끝단하고 주머니, 넥라인 이렇게 화이트로, 이 cuff 라인을 화이트로 이렇게 포인트를 주니까 뭔가가 더 깔끔한 느낌이 나는 그런 원피스예요. 매니저님, 이건 얼마죠? 75만 9천원에 예쁜 원피스입니다. 이거는 딱 가을뿐만 아니고 뭐 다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봄, 여름, 가을, 겨울까지 다. 아주 두꺼운 소재는 아니어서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실용적인 여러 계절 입으실 수 있는 예쁜 H라인 원피스입니다.
이번 원피스는 여러분 어때요? 일단 보이는 거는 일단 이 가운데 이 비즈, 이 장식이 버클이 완전 제 주먹이랑 비교해보세요. 주먹보다 더 커요. 포인트 완전 대박이고, 그 다음에 단추도 보시면 이게 하나하나 비즈가 하나하나 가까이서 보세요. 굉장히 반짝거리죠. 되게 예쁜 단추를 이렇게 쪼로로 이렇게 달려 있어요. 네 개가. 그래서 지금 디자인 자체가 멀리서 한번 보실게요. 어때요? 너무 예쁘죠? 길이감도 되게 세련되고 요즘에는 전부 다 이렇게 좀 약간 길게 입으시는 것 같아요. 제가 좀 키가 작은 것도 있지만 좀 긴 스타일의 지금 굉장히 깔끔한, 가격은 제가 봤어요. 85만 9천 원이에요. <laughs> 예쁘죠? 이거 같은 경우에도 그 계절에 상관없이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겨울에는 여기다 코트 하나 걸치셔서 입으셔도 되고, 뭐 여기다가 퍼 이런 거 하나 두르셔도 되고, <gasps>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쁜 것 같아요. 벗기 싫은데 어떡하죠? 여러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죠? 과하지 않은 퍼프 소매에 비즈 장식에 허리까지. 요런 데도 지금 핀턱을 살짝살짝 잡아서 이렇게 몸의 실루엣을 좀 더 이렇게 바디 라인을 살려주는 디자인이에요. 진짜 예쁜데요? <laughs> 모조에 오늘 제가 좀 반한 것 같아요. 네, 다음 디자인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보여드릴 옷은 지금 트위드 투피스를 보여드릴 건데요. 디자인 어떠세요? 스커트는 기본 그냥 H라인에 뒤트임이 있는 약간 긴 길이감의 스커트고요. 그 다음에 위에 상의는 조금 다소 좀 짧은 기장인데요. 이렇게 약간 옆쪽으로 이렇게 골드 버튼을 이렇게 좀 달아줬어요. 넥라인도 약간 이렇게 라운드 느낌으로 돼 있어가지고 뭔가 좀 귀엽고 여성스러우면서 되게 좀 세련된 느낌? 고급스러운 느낌? 그런 느낌의 지금 투피스예요. 따로따로 코디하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저는 이런 트위드를 세트로 코디해 셋업으로 입으시는 것도 예쁘지만 위에랑 아래랑 따로따로 코디하셨을 때도 정말 예쁘잖아요. 칼라가 블랙에 그 다음에 펄사를 이렇게 같이 돼 있어서 딱 봤을 때 전혀 심플하지 않아요. 이게 지금 보이죠? 약간 반짝반짝거리는 이런 펄사 느낌이 있는 그런 트위드 투피스예요. 이런 자켓에는 그냥 진짜 청바지 하나 딱 코디하셔도 뭔가 되게 세련돼 보이고 귀여운 느낌의 그런 트위드 자켓이죠? 가격은 스커트는 49만 9천원, 위에 자켓은 69만 9천원. 진짜 예쁘네요. 아, 어떡하죠? 저 오늘 그냥 여기 모조에 계속 있어야 될까봐요, 여러분. <laughs> 예뻐요. 깔끔하고 예쁜 세련된 고급스러운 트위드 투피스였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 오늘은 정말 예쁘고 고급스럽고 또 여성스럽고 섹시한 백화점 브랜드에서 그래도 가격대가 좀 있는 모조에스핀을 같이 구경해 봤어요. 정말 마음에 드는 예쁜 옷을 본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도 그러셨을 거라 믿어요. 이렇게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또 부탁드려야겠죠? 구독, 좋아요, 또 알림 설정과 댓글 부탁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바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 안녕.